지지난주죠. 트럼프가 인도주의 차원에서의 대북 지원은 가능하다라는 발언을 했다.
음. 네.
그리고 이달 초에 북한에 대한 800만 달러 공여, 이게 행정처리가 마무리가 되었고 식량 지원 가능성에 대한 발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은 사도 괜찮다.
네, 그쵸. 음. 나오고 있죠. 네. 네.
대장주로는 조금 이 대북 식량 지원 종목들, 아시아종묘, 조비, 대유 같은 종목들 매수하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다행히 이쪽 테마는 굉장히 좀 급등이 나왔어요.
음. 네. 네네. 음. 네. 네, 아주 잘 맞춰주셨어요.
네, 네, 다행히.
네. 네.
그 이후에도 사실 저는 단기적인 흐름으로 끝날 거라고 생각을 하진 않았지만 바로바로 또 좋은 이슈가 많이 나왔어요.
어. 네.
일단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김정은 위원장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친서를 보냈다 라는 소식이 알려졌고, 그 다음에는 이 트럼프 대통령이 화답 친서를 또 발송을 했다 라는 얘기가 나왔죠.
네. 그쵸.
더 중요한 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G20 회의 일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한국을 방문하겠다고 해요.
음. 네, 방한한다고 했죠.
방문을 해서 DMZ를 방문할 수도 있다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고요.
맞아요.
굉장히 조금 트럼프 입장에서도 지금은 발등에 불이 떨어진 시점이죠.
네, 빠르게 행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 내년 재선을 실시하게 되는데 얼마 전에 이 재선 출정식을 마무리를 했고요.
네. 음. 네.
북한과의 관계는 이제 개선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네, 왜냐면 비핵화라는 게 이 미국 입장으로서는 미국이 어떤 나라냐면 그때 한번 짚어드렸지만 이런 군인에 대한 대우가 굉장히 높은, 네, 천조국이죠.
그쵸. 음. 천조국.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미국은 과거에 이 6.25 전쟁에 대해서 사실 우리나라가 느끼고 있는 것만큼, 네, 굉장히 좀 그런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 한 나라 중에 하나예요.
음. 어.
굉장히 많은 군인들이 참전을 해서 한국 땅에서 목숨을 잃었잖아요.
네네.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미국에서는 북한에 대해서 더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것 같아요.
어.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분위기는 어떻게 볼 수 있느냐? 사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식량 지원은 가능하게 되었고, 이런 식량 지원은 예정대로 흘러가겠지만, 미국과 북한과의 관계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네. 음. 어. 네네네.
적어도 여름이 지나고 나서야
음.
북미 3차 정상회담 얘기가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벌써 3차 정상회담의 얘기가 나와요.
네. 음. 좀 빠르죠.
네, 벌써 3차 정상회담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대통령이 직접 이 관련한 얘기들이 오가고 있다라고 또 발표를 했거든요.
네. 네. 음. 그쵸.
남북경협주는 빠른 시일 내에 주도 테마로 다시 돌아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점에서 조금 관련 종목들 잘 살펴보시고 좀 매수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네네.
오늘은 5종목을 한번 볼게요.
네. 어떤 거부터 볼까요?
일단 말씀을 드렸었던 아시아 종묘를 먼저 볼 건데요.
아시아종묘.
네, 아시아종묘 같은 경우에 주가가 한번 급등세가 나왔고요.
네.
네, 급등세 나왔고 지금 가격은 네, 저점을 새롭게 형성해 가고 있어요. 이 당시에 제가 말씀드릴 때 저점이 6,600원 정도, 6,500원 정도, 이 가격대에서는 무조건 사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지금은 다시 한번 뭐 7,500원 선에서 네, 지지라인을 새롭게 만들어 가고 있잖아요.
음. 네. 음. 음.
지금 가격은 조금 매수를 해도 괜찮아요.
어.
네, 한 차례 급등을 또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자리고요.
네.
다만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6,500원까지는 빠질 거예요.
음.
6,500원까지 빠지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 흐름 잘 지켜보시면서 비중을 줄였다가 저점 다시 잡을 때 들어가든지, 아니면은 조금 뭐 사실 이 아시아 종묘가 계속해서 이 테마가 살아있는 이상 크게 빠져도 다시 크게 올라온단 말이에요.
네. 어.
네, 거기다 대장주예요. 이런 종목들은 뭐 지금 빠진다고 해서 이제 안 볼 게 아니라 네, 다시 무조건 지금 들어가도 뭐 가격이 6,000원까지 빠졌다.
그쵸. 음.
6,000원까지 빠져도 다시 올라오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을 갖고 들어갈 건지 이런 부분을 잘 판단해서 지금부터 좀 매수 관점을 잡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다음 종목은 아난티예요.
아난티 볼게요.
네, 지난번에도 아난티는 절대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네,
네. <laughs> 어.
그때 한번 저희가 방송을 촬영하고 나서 네, 말씀드렸던 중국의 2대 주주가 나머지 소유량에 대해서도 매도를 진행하겠다라는 뉴스가 나왔죠.
네. 음. 네.
사실 이 아난티는 대장주에 대한 기대감으로 계속해서 이제 주가는 버티고 있는데요.
그쵸.
테마 전체적으로 이제부터 들어줄 때도 대장주가 아니라 두 번째, 세 번째로 밀려날 가능성이 지금 높은 흐름이에요.
어.
왜냐면 거래량 자체도 과거에 이제 좀 급등세가 나올 때에 비해서 많이 줄어들었고, 주목도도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네네. 좀 그쵸.
많은 분들이 그런 부분을 의식하고 있는 거죠.
네.
이 아난티가 더 이상 대장주로 역할 못하겠다.
음. 그쵸.
짐 로저스 말을 믿고만 있으면 안 되겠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난티보다는 지금 시점에서는 남북경협주를 한다면 차라리 다른 종목, 네,
네. 음. 차라리 아난티는 믿고 약간 거르는 그런 게 있죠.
네, 믿고 좀 거르는, 만약에 이 아난티에 대해서 내부적인 뭔가 정보를 알고 계신 분들이라면 뭐 투자를 하셔도 상관없어요.
음. 네. 음. 그쵸.
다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런 정보에 대해서 모두 알고 있진 않아요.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와 있는 정보, 이슈들만 취합해 볼 때는 아난티는 조금 두 번째, 세 번째로 밀어두고 다른 종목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네.
네, 세 번째로 볼 종목이 코아스예요.
코아스 볼게요.
네, 코아스가 얼마 전에 이제 급등이 나왔는데 이 흐름이 나왔던 이유가 뭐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DMZ를 방문한다는 소식 때문에.
네, 맞아요.
네, DMZ 관련주거든요.
어.
왜 DMZ 관련주냐면 파주에 땅이 있어요, 코아스가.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DMZ 관련주예요.
어. 네네.
네, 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땅이 있기 때문에 파주에.
<laughs> 그쵸?
네.
역시 우리나라는 부동산을 해야 하는. 네.
농담이고요.
네.
네, 그래서 이 코아스 같은 경우가 이번에 DMZ 방문 관련해서 대장주로 큰 폭으로 상승이 나왔는데, 사실 이 코아스 같은 경우에는 남북경협에 대한 논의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두 번째 후발주자로 밀려나는 종목이에요.
음. 어. 네네. 음. 아.
단지 DMZ가 이번에 주목을 받았기 때문에 대장주로 올라왔던 거지, 사실 이 남북경협과 관련해서 크게 관련이 있는 기업은 아니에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코아스도 지금 시점에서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대응하는 영역이지 신규 매입은 절대로 들어가지 않는 게 좋다라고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렇군요. 음. 음. 네. 네.
만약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은 조금 비중을 줄여가야 할 때다.
어.
만약에 트럼프 대통령이 진짜 DMZ를 방문을 한다.
네.
가는 날 한 번 더 슈팅은 나올 거예요.
네.
가는 날 한 번 더 슈팅은 나오겠지만 지금 뭐 그와 관련해서 구체적인 뭐 일정이 나온 건 아니잖아요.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 일정에 기대고 투자를 하는 거는 도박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래서 지금은 조금 비중을 줄여가시는 게 좋다. 아니면 소량만 남겨두고 지켜보시는 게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어. 네.
네 번째로 한미글로벌.
한미글로벌 볼게요.
네, 한미글로벌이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좋게 보는 종목이에요.
왜죠?
왜냐면은 이 남북경협 관련해서 이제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가장 먼저 수혜를 입을 업종은 SOC 투자 관련, 네, 중소건설주나 혹은 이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 어떤 사업을 영위하고 있냐면은 이 건설에 대한 관리 감독, 네, 을 영위하고 있는데 이번에 1분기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
네네. 음. 아, 관리 감독. 네. 그렇군요.
일단 실적 자체도 견조한 회사고요.
음.
실제로 미국에서 이 한미글로벌의 남북경협이 진행될 시 어떤 식으로 사업을 진행하자는 사업계획서를 받았다고 해요.
어. 아, 그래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남북경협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분명히 한 번 정도 이 종목 한 번, 종목 자체로만 주목을 받을 때가 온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음. 어. 네네.
지금 주가 자체도 굉장히 견조한 흐름 나오고 있고요.
주가도 좋고 실적도 괜찮고, 네.
그쵸? 11,300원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는 무리 없이 조금 진입하셔도 좋다.
음. 네.
지금 이 가격대가 남북경협으로만 그 기대감만으로만 가격이 지켜지는 게 아니라 실적이 좋기 때문에 지켜지는 자리로도 볼 수가 있거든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이 한미글로벌은 지금 들어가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다음은 오르비텍입니다.
오르비텍 볼게요.
네, 오르비텍은 다른 것보다도 북한의 비핵화와 관련된 대장주죠.
오, 네네.
네, 비핵화와 관련된 대장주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대화의 물꼬를 텄다 정도로만 진행이 되고 있지만 분명히 또 대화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미국이 요구하고 있는 완전한 비핵화, 완전하고 검증 가능한 비핵화, 이 얘기가 또 나올 거거든요.
음. 네. 그쵸. 네. 음.
그렇게 되면 오르비텍은 한 번 더 주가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좀 상승 흐름을 꾸준히 타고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거라고 보고요.
네네.
이 오르비텍과 우진이 이 비핵화 관련주 중 대장들이에요.
네.
그런다고 한다면 뭐 두 종목 중에서 들어가시는 게 좋은데, 사실 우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주가 흐름 자체가 꾸준히 상승이 나왔거든요.
음.
네, 굉장히 조금 들어가기에 부담스러운 자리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진보다는 오르비텍.
오르비텍으로.
오르비텍 같은 경우에는 뭐 비핵화와 관련한 테마로 대장주로 엮일 수 있는 그런 내재적 가치도 있지만, 이 오르비텍이 좋은 것 중에 하나는 또 이 종목도 실적이 계속해서 꾸준히 성장 중이에요.
네네.
네, 관계회사가 이제 아스트라는 종목이 있는데, 아스트라는 기업이 어떤 기업이냐면 이 항공기 동체나 항공기 부품을 만드는 기업이에요.
음. 어. 네.
굉장히 다른 나라 보잉이나 록히드 마틴으로부터 꾸준한 수주가 이어져 오고 있거든요.
음. 아, 네네.
그런데 이런 그 항공기 뭐 부품 산업에 대해서 오르비텍도 한 다리 걸치고 있죠. 네, 그래서 굉장히 앞으로도 좋을 것이다.
그쵸.
주가 흐름 자체가 이 테마를 무시하고 보더라도 좋다 라고 이해를 하시고 조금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